지난 십삼 일 벨레상스 호텔에서는 미래창조과학부와 한국산업기술진흥협회가 선정하는 대한민국 엔지니어상 시상식이 진행됐는데요. 한화케미칼 중앙연구소 윤경준 수석연구원과 한화토탈 화성연구팀 이진석 팀장이 수상했습니다. 대한민국 엔지니어상은 기술혁신을 통해 국가 경쟁력을 높이고 산업 발전에 이바지한 현장 엔지니어들을 격려하기 위해 주어지는 상으로, 수상자 열다섯 명을 비롯해 가족, 직원 등 백여 명이 참석해 수상자들을 축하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한화케미칼 중앙연구소 윤경준 수석연구원은 친환경 가소제 및 친환경 제조 공정을 개발해 우리나라 피브이씨 제품의 인체 안전성을 확보하고 이를 사용해 제조된 제품의 수출 경쟁력 증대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수상자로 선정됐습니다. 또한 한화토탈 화성연구팀 이진석 팀장은 폴리에스테르 등 화학섬유의 기초 원료인 파라자일렌의 상업공정 최적화로 생산성을 높여 석유화학 공정기술 경쟁력 강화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